어, <clears throat> 오늘 서해랑길에서 오십구 코스 출발합니다. 오늘 대천에서 춘장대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오늘 특별히 또 우리 산악 친구, 어, 원희연 씨께서, 어, 같이 동행해서 같이 트레킹을 즐기겠습니다. 대천 해수욕장 풍경입니다. 아침 햇살이 곱게 비치고 날씨는 좋습니다. 어, 그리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걷기 좋은 날씨.
이 선수들이 합작이 나오네.
아, 저기, 어, 저쪽이 오십구 코스. 해수욕장을 이제 벗어나 가지고 도로변에 뭐 가을가지 수확이 한창입니다. 고구마를 대규모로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공군 사격지원대를 우회해 가지고 남포방조제 쪽으로 무창포 해수욕장 쪽으로 갑니다. 아, 여기 관문을 지나가는데 강폭이 엄청 크네요. 아, 방조제 위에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걷기 좋게. 연포 방조제 제방 길입니다. 죽도 입구입니다. 죽도. 보물섬 관광지 죽도.
상하원 죽도 차들이 많이 있는 걸 보니까 영업이 잘 되는 모양입니다. 계속 제방길을 걷습니다. 커다란 모시조개를 잡는 사람들이 이 많이 보입니다.
아, 그래요?
와, 사람들 많네.
그러니까 맞네.
보령 요트 경기장, 길고도 긴 요, 그 제방길을 이제 끝내고 요트 경기장 지나서 장수바위라고 팻말이 있네요.
물이 나오는 거예요?
칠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한 시간 사십칠 분째.
아, 여기 쉬기 좋은 장소에서 물 한 모금 먹고 쉬었다 갑니다. 조용한 해변가입니다. 여기가 용두 해수욕장이군요. 지나온 데가 용두 해수욕장 여기 입구입니다.
아, 그 앉아서 바다 구경하라고.
예. 발라코스타? 발라코스타 바닷가에 아주 잘 만들어 놓은 펜션.
아, 그 왔다가.
소금?
어.
아니, 새우 양식장.
새우 양식장이에요?
에, 소금, 소금, 염전은 이렇지 않죠. 염전은 그냥 밭, 밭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무창포 어항입니다. 무창포. 이 언덕 위에 카페 상하원이라고, 아예 문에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그러, 그러네. <laughs> 아주 잘 만들었네. 운치 있게. 여기 무창포 해수욕장. 아, 좋습니다.
무창포 해수욕장 앞에 에, 펜션도 있고 카페도 있고 바닷가에 갈매기도 쉬-, 잘 쉬고 있네요. 무창포 해변, 무창포 신비의 바닷길.
구나. 신비 바닷길 해가지고.
어, 무창포. 저게 깡통 열차라는 거 아니야?
아, 배 모양으로 만들었구나.
무창포 해변 십일 킬로미터 지점. 음, 경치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쓰레기 하나 없고. 무창포 비치 호텔, 비치 팔레이스, 비치 팔레이스 호텔 옆으로 지나갑니다. 이 라바 카페라고 풀 빌라 라바, 이거 경치 좋은데 잘 만들어놨네요. 이거 공수특전여단 해상침투훈련장 앞을 지나갑니다. 여기 누가 자리 잡아놨네. <laughs> 해변가 캠핑할 수 있는 좋은 데네. 이런 텐트 치고 여기서 아, 경치 좋은 장소.
경치 좋은데 여기 소황사구 탐방로, 소황사구 생태경관 보존지역, 건강유역. 이쪽으로 데크길이 있는데 군부대 사격장 지역을 통해서 뭘 우회하는 길로 갑니다. 있고
어, 이거 비석이죠, 뭐 비석.
보, 보은당? 보은, 예.
나무로 써놨네. 네, 보온당.
독산사? 독산사라고 되어 있나? 공군부대 사격장 근처가 돼서 비행기 소음이 요란합니다. 마을에서 우회전합니다. 마을에 뭐 비석도 있고 쉼터도 있고. 소황일리 마을회관. 소황리 마을이 제법 큽니다. 뭐 비행기 소음 때문에 참 스트레스가 좀 있을 것 같네요. 마을에. 웅천 사격장 오늘 한 바퀴 빙 돌아서 가는데 여기 문이 나오네요. 소성리 사격장 길을 멀리 우회해 가지고 농로길로 계속 갑니다. 억새 풀들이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갈대 순정, 갈대들이 바람에 하늘하늘 갈대 순정 노래가 생각이 나닙니다. 곧장 가네. 전에는 저 도로 따라서 좌측으로 갔는데 농로길 따라 계속 더 직진합니다. 논길을 뚝방을 지나서 지금 마을에 왔는데 여기 마을 이름이 풍교리 황교리 마을회관을 통과합니다.
여기는 간척지를 몇 건 놓은 것 같아요. 추수가 끝나가지고 갯집들만 하얗게 잘 말아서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 바닷물이 들어와가지고
다리가. 아까 그 차가,
감나무가 한 그루 있고, 아, 소황사구 생태경관 보존지역.
아까 우리 저기 소황사지구에서 데크 있었잖아요.
예, 예.
그 데크하고 이거하고 만나는 거 아니에요?
글쎄요. 여기 군부대 때문에 이게 연결이 되나?
그러니까 그게 좀 이상하네. 우리가 가는 길은 어딘데?
가는 길이 바... 아, 아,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기는 아직 이른 시간. 드넓은 방조제길을 걷습니다. 춘장대까지 약 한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 저수지, 간척지 저수지 청둥오리들이 아주 그냥 장관입니다. 보령 땅에서 서천으로 넘어가는 이정표가 보입니다. 춘장대 해수욕장 서천. 아, 이제는 서천군으로 넘어왔습니다. 서천군 서면 이정표가 보입니다. 부사로 여기는 방조제. 해가 이제 서산에 넘어가려고 떠 있습니다.
부사교 다리를 건넙니다.
여덟 시간이 경과되었습니다.
홍원항 해돋이 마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도 안 남았어요. 여기 뭐 관음 해룡사 기도도량 묘상한 절이네. 여긴 또 해룡사 대한불교 관음신종 사회복지재단 관음 해룡사. 여기 홍원항 가는 차도에서 우측으로 오토 캠핑장 펜션 있는 쪽으로 올라갑니다. 춘장대 해수욕장 이제 요것만 가서 해변으로 가면은 날머리입니다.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솔밭이 나오네요. 오늘 해넘이는 뭐 보지를 못했네. 이게 구름이 껴가지고 해넘이가 제대로 안 됐어요. 바닷가 캠핑장 내려오는 길이 여기 있는데 막아놨네. 여기 바닷가로 해서 저기 불빛 있는 데까지 가면 끝납니다.
이 길로 올라가야 되는 거네.
그냥 바닷가로 가도 돼.
글로 가면 글로 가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에?
글로 가나 글로 가나 뭐.
예, 바닷가로 가요. 다 와갑니다. 이십팔 킬로미터.
아, 바닷속에 피로가 쫙 풀리네요.
와. 에?
피로가 쫙 풀려요.
우리 원, 원대장님하고 거인산악회 그 멤버 몇 명이 모이는데 오늘 대표로 원영이 모여 같이 와가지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기 인터뷰 한번 해. 소감 좀 한번 얘기해줘. 오늘 걸은 길.
아, 소감이야 뭐, 소감이야 뭐 있겠습니까? 우리 땅 걷는 게, 걷는 것은 무한한 기쁨이고 영광입니다. 만세!
<laughs> 예. 원영은 글 작가로서 그 산행기라든 이런 거 잘 써가지고 기록을 잘 남기는 아주 소설가 이상으로 어, 좋은 분입니다. 드디어 날머리 부근입니다. 여기 풍차가 있고 여기 올라가면 끝일 것 같아. 풍차 위쪽으로. 어두워지는 춘장대. 아이고.
여기 한번 올라가야 되겠네요.
<laughs> 풍차가 돌고 있고.
이 안에 아무도 없나?
저기 오늘 나하고 둘이 장거리 코스 수고 많이 했습니다. <laughs> 에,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서해랑길 오십구 코스 끝냈습니다. 여기 이정표가 있고 내일 오십팔 코스를 다시 걸을 겁니다. 아이고, 여기 춘장대 해수욕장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There's a tiny tin man in the sand. I see a flower in his hand, greeting all the mighty waves to land. There's a little girl with golden hair, running free with no despair. And I wonder who has brought her here into this playful place, this playing space with sparkling grace. I wanna sing, sing, sing in a thousand ways. There's a pretty picture in the sky, cloudy dolphins floating by. Just imagine how they play and hide. So let us call upon, upon the force we keep within. Send our love away. Invite the universe into this playful place, this playing space with sparkling grace. I wanna sing, sing, sing in a thousand ways. In this playful place, this playing space with sparkling.